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하지 마라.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하지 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표지에 담긴 문장 하나가 마음에 들어서 책 한 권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런 문장입니다. 불확실한 삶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다. 불확실한 삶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다. 지금이 딱 불확실한 그런 삶의 현장입니다. 이 문장이요, 지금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답을 알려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장의 힌트를 얻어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하바시 잘하고 계시죠? 교역자들이 정말 아이디어도 내놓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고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열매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요, 이 책을 읽고 있거든요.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책의 핵심이 일부 제목에 다 담겨 있더라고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이해할 수 없을 때 그 다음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찾아왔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주로 세 가지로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이 책을 계속 읽는데요, 이 세 가지가 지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3주에 걸쳐서 세 인물을 통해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도 찾아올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데요, 요나입니다. 요나. 요나가 누군지는 아시죠? 여로보암 2세 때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아버지는 아밋대였고 스불론 지파이고 고향은 갈릴리 주변에 있는 가드헤벨이었습니다. 여로보암 2세 때는요, 요나뿐만 아니라 많은 선지자들이 활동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호세아하고 아모스입니다. 근데 이 호세아와 아모스, 이 두 선지자와 요나는 전하는 메시지에 굉장히 다른 관점이 있었습니다. 호세아와 아모스는 주로 타락해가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요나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긍정적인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잘 될 거라는 거죠. 열왕기하 14장 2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까지 하였으니, 심판이 아니고 요나는 영토까지도 회복될 것이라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선지자의 가장 큰 임무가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런 요나예요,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성경이 없었다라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읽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도 있고 성경을 읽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마음을 흔들어 놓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자기 인생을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진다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개척할 때 꿈꾸는 것 중에 하나는 말씀이 임하는, 말씀이 이끌어가는 교회를 꿈꾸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경을 읽는 사람이 아니고 그 말씀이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경험하는 그런 교회가 되는 꿈을 가지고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또 예배드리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작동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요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2절을 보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두 가지 하라는 거죠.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그리고 그 니느웨를 향해서 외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상달될 정도로 그 성에 악독이 너무나 가득하다라는 거죠. 사실요, 다른 선지자 같았으면 이것이 이상하지 않아요. 대부분 선지자들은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주로 선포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요나에게는 이 말씀이 굉장히 큰 문제거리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마리아 성에서 이것을 외치라는 게 아니에요. 니느웨를 향해서 외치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니느웨가 어디일까요?
이방 땅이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게 될 앗수르의 수도가 될 그런 성입니다. 사실 앗수르는 여로보암 2세 때는 잠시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이 조공을 바치는 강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 하필 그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애국자인 자기를 뭘로 알고 매국노 짓을 하라는 이 부당한 요구처럼 들려지는 것이 너무너무 기분이 나쁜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어떻게 할까요? 3절을 보세요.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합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했다라는 것을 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도망을 합니다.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니느웨는 동쪽에 있어요. 근데 욥바는 반대 방향입니다. 그뿐 아니죠. 욥바에서 다시스까지는 약 4,000km입니다. 그런데 니느웨까지는 880km예요. 4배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 4배 이상이 차이가 나는 그 백길을 도망가겠다라는 거죠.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다시는 얼굴 상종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이해가 안 된다고 하나님 앞에 대놓고 지금 대항하면서 도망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요나가 누구죠? 선지자잖아요. 하나님의 선지자거든요. 선지자예요. 말씀까지 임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행동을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갈 틈이 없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죠. 신앙의 위기. 신앙의 위기가 어디서 시작되냐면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크게 여길 때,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중요하게 여길 때 신앙의 위기가 이미 시작된 거라는 거죠. 신앙의 출발은 자기 사랑이 아닙니다. 자기 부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한 것입니다. 요나만 이렇게 행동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고 있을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 요나처럼 행동하는지 모릅니다. 조금 힘들면 하나님이 없대요. 기도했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대요. 심지어는 목사가 조금 타락했다고, 조금은 아닐 수 있습니다. 많이 타락했다고 하나님이 없대요. 교회에서 상처받았다고, 또 성도에게 상처받았다고 하나님이 없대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하나님보다 더 커진 것이죠. 오늘은요, 이런 요나처럼 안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할 때 만나는 위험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할 때 만나는 위험, 하나님의 회초리를 만난다라는 것입니다. 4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지금 누가 큰 바람을 일으키고 있어요? 누가 지금 큰 폭풍을 일으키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하는 요나를 깨우려고 바람과 폭풍이라는 회초리를 지금 때리고 있다라는 거죠. 저도 회초리는 아니지만요, 가끔 혼낼 때가 있습니다. 혼낼 때마다요, 기대하는 게 있어요. 뭘 기대할까요? 혼을 낼 때마다 기대하는 것은 그것을 깨닫고 돌이키라는 거예요. 근데요, 가끔 보면 이것은 깨닫지 못하고 그냥 울기만 하는 때가 있는 것 같이 보여질 때가 있어요. 그럼 다시 불러서 얘기를 합니다. 네가 우는 것에 그 마음을 숨기면 안 된다고. 지금 울 때가 아니고 반드시 뭘 잘못했는지를 깨닫고 그걸 고쳐야 되는 거라고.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러니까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딱 이런 거라는 거죠. 큰 바람과 폭풍이라는 이 회초리로 하나님은 자기 감정 해소하는 게 아니에요. 이 공포 분위기 조성하는 것도 아니에요. 요나에게 돌이키라는 거죠. 요나가 깨닫고 마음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피해서 도망갈 수 있는 자유를 주세요. 그런데 결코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레리 크랩은 요나를 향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요, 한 문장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천국의 사냥개가 계속 짖었다. 천국의 사냥개가 멈추지 않고 계속 짖었다라는 거죠. 요나서가 그런 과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요나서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의 관심이 두 가지로 요약이 될 수가 있어요. 하나는 니느웨 백성을 살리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뭐겠어요? 요나를 바꾸는 겁니다. 요나를 변화시키는 거죠. 근데 이 둘 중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더 기울어져 있을까요? 요나는요, 하나님의 마음이 니느웨 성에만 집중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의 주된 관심은 요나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바꾸고 싶었던 것이죠. 한상호 시인이라고 있습니다. 화해라는 시가 있는데요, 단 두 줄이에요. 근데 엄청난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꽃이라고 보니 뽑아버릴 풀이 없네. 꽃이라고 보니 뽑아버릴 풀이 없네. 그러니까 요나는 니느웨가 풀이었어요. 잡초였어요. 뽑아버려야 돼요. 하나님은 니느웨가 꽃이었어요. 뽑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바꾸고 싶어하는 요나의 마음, 자기 욕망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니느웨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꽃으로 보라는 것이죠. 근데요, 이게 진짜 필요한 곳이 있어요. 가정입니다. 가정. 가정에서 먼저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가정에는 잡초가 없습니다. 다 꽃이 있습니다. 오늘 다 옆에서 가정에서 드리고 있는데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세요. 뭐가 보이죠? 꽃입니다. 꽃. 남편 꽃, 아내 꽃, 아들 꽃, 딸 꽃. 한번 이 꽃을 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참 예쁘게 피었네요. 한번 인사할까요? 참 예쁘게 피었네요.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보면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는 요나만 회초리를 맞은 게 아니에요. 그와 함께 있었던 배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까지도 이 풍랑의 회초리를 함께 맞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면 요나처럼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따르면 요셉처럼 주변 사람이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요나 같은 교회가 아니고 요셉 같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구 특별 헌금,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어려운 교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물론 우리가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도 똑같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이 다른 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보다 더 어려운 분, 이 함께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 주에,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이 코로나 헌금을 보내주시면 더 필요한 곳으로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어린이부에 한 아빠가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이런 사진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그리고 내용이 이렇습니다. 문자 내용이, 목사님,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주님 안에서 이겨낼 수 있는 설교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퇴근하다가 지안이가 현관 앞에 붙여놓은 글을 보고 울컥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주님 안에서 <clears throat> 잘 이끌어 주셔서 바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지난주에 우리 하바시에서 어린이부 전도사님이 저런 그림을 보여주면서 우리 함께 해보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바로 따라하더라고요. 바로 따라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아빠의 마음이 울컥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문자를 보면서요, 제 마음에도 감동이 일어나더라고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는 작은 손길이 감동을 일으키는 것이죠. 이번 주가 뉴스만 보면 불안해요. 뉴스만 보면 두렵습니다. 이 불안과 두려움 대신에 작은 이런 섬김을 통해서 감동을 선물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갈 때 만나는 위험, 유혹마저 기회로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투자 사기를 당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분들이 가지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혹이 기회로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요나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났죠. 3절을 다시 보세요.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욥바로 내려갔어요. 근데 거기에서 요나에게 진짜 기회로 보이는 한 가지를 만납니다. 마침을 만난 거예요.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습니다. 요나의 문제가 뭘까요? 분명히 기회가 아니고 유혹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삐지니까요, 어떻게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할 수 있는 것이 다 기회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성경은 이것이 계속해서 기회가 아니고 유혹이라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요나서에서 하나님을 피하는 것이 얼마나 큰 유혹인지를 알려주는 알람 같은 단어가 있습니다. 내려갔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야라드라는 어원에서 온 말인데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요나서 2장까지 4번 나와요. 3절에만 2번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욥바로 내려갔더니, 두 번째로 뭘까요? 배에 올랐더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배에 탄다 이렇게 하면 내려갔다 그래요? 올라갔다 그래요? 올라갔다 그러잖아요. 하지만 원어에 보면요, 이상하게도 야라드, 내려갔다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에 올라간 게 아니고 배에 내려갔다. 그러니까 왜 이런 단어를 썼을까요? 의도적인 거죠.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서도 이 표현이 나와요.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또 내려갔대요. 요나서 2장 6절에도 한 번 더 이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한 고백이에요. 지금 자기가 배에서 내려와서 어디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인데 그 물고기 뱃속을 산의 뿌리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번 다 보면요, 요나의 모습이에요. 요나의 모습을 스냅 사진처럼 그렇게 찍어놨습니다. 공통점이 뭐죠? 특징이 뭐예요? 점점 더 깊은 곳으로 추락 중이라는 거죠. 이 단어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는 것.
기회가 아니고 유혹이고 추락 중이라는 것이죠. 빨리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말씀으로 상황을 해석해야지 자기 감정으로 상황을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마귀의 특징이 뭘까요? 마귀는 항상 욕망을 부추겨요. 사단이 에덴 동산에서 뱀의 모양으로 나와가지고 하와를 유혹할 때 그랬습니다. 하와, 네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나님처럼 되려는 욕망에 불을 붙인 거죠. 하와가 이 욕망의 마음을 빼앗긴 순간 추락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게 하려고 부추길 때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욕망을 따르지 않고요, 불확실한 삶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전에는 대충 살았어도요, 욕망이 느껴질 때는 대충 살면 안 됩니다. 진짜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붙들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예배를 드려야죠. 말씀을 봐야죠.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사람들과 전화라도 카톡이라도 더 소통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지난주에 홀로 기도하고 있는데요, 생각나는 찬양이 하나 있었습니다. 요게벳의 노래인데요, 찬양을 계속 듣는데요, 한 부분에서 마음이 울컥하는 거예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아기가 담긴 갈대 상자가 강물을 따라서 흘러내려갈 때 그 장면을 보고 노래하는 부분입니다. 이 노래 속에 오늘의 결론이 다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아들을 엄마가 강물에 떠내보내야 돼요. 그런데 요게벳은요, 요나처럼 도망한 게 아니에요. 요나처럼 하나님을 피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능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는 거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나와요. 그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있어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거죠. 코로나19 때문에 점점 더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 마스크 사서 쓰고 손도 씻고 다 해야 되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요나처럼 도망하는 게 아니고 요게벳처럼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 한 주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씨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말씀을 좀 소개하려고 그래요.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 은혜가 한 주간 우리 가운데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는 찬양입니다. 이때에 우리가 정말 괴로운 때인데 주의 얼굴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힘겨운 때인데 하나님 좀 붙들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